슈크림빵 슈크림빵 새하얗고 달달한 슈크림빵 너무너무 맛있어요. 식빵도 필요 없어. 메론빵도 필요 없어. 오직 슈크림빵만 I love you. 슈크림빵만 평생 슈크림빵만 먹고 싶어요. 새까만 초코우유도 같이 먹으면 너무너무 맛있어요. 새까만 초코우유와 새하얀 슈크림빵의 조합은 너무너무 맛있어요.
진이야, 나 우울해.
기술 들어갑니다.
기분이 좋아지는 음악 들려드릴게요.
슈크림빵 슈크림빵 새하얗고 달달한 슈크림빵 너무너무 맛있어요. 식빵도 필요 없어. 메론빵도 필요 없어. 오직 슈크림빵만 I love you. 슈크림빵만 평생 슈크림빵만 먹고 싶어요. 새까만 초코우유도 같이 먹으면 너무너무 맛있어요. 새까만 초코우유와 새하얀 슈크림빵의 조합은 너무너무 맛있어요.
대한민국 모두를 위한 KT의 인공.
발음 진짜 안 좋다, 근데.